20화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기. 넘어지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멈추는 것이다. 메리 앤 에반스. 안녕하세요. 고치글라 힐링 라디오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곳에 와 있다는 건 다시 한번 일어서고 싶은 마음이 당신 안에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은 넘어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넘어져 본 적 있으신가요? 사업에서, 인간관계에서, 혹은 스스로의 기대에서조차 한참 벗어나 바닥에 철썩 주저앉았던 날, 아무것도 하기 싫고 다 포기하고 싶은 날, 이게 다 무슨 소용이야? 왜 나만 이러는 거야? 다 끝난 것 같아. 그런 마음에 숨조차 쉬기 어려웠던 순간들. 당신은 그 순간을 어떻게 버텨내셨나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실패했어. 넌 안 되는 사람이야. 여기까지가 끝이야. 하지만 아닙니다. 넘어졌다고 해서 그게 끝은 아닙니다. 진짜 실패는 넘어진 그 자리에서 일어나기를 포기할 때입니다. 넘어지는 건 누구나 합니다. 실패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문제는 그 다음 다시 일어설 수 있느냐입니다. 넘어졌다면 당신은 멈춘 게 아니라 잠시 앉아 숨을 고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업이 어려워졌을 수도 있습니다. 수익이 줄고 직원도 떠나고 재고는 쌓이고 주변의 시선은 따갑고, 하지만 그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다시 뭔가를 해보려는 마음, 그 마음이 살아있다면 당신은 아직 멈춘 게 아닙니다. 혹시 주변에선 이런 말을 하지 않던가요? 이제 그만 포기해. 아직도 해. 그냥 다른 거 해. 계속 고생만 하면서 왜 버텨?
그럴 때일수록 당신은 더 단단해집니다. 왜냐고요? 당신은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기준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려는 그 태도, 그 자체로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이겨내고 있는 중입니다. 실패는 우리에게 가르침을 줍니다. 이 방법은 통하지 않네. 다음엔 좀 다르게 해봐야겠다. 이번에는 너무 서둘렀구나. 조금 더 준비하고 시작해야겠어. 이런 생각들이 모두 성장의 발판이 됩니다. 성공은 반복된 실패 위에 쌓인 것이라는 말. 그저 멋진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세상의 모든 성공은 넘어짐과 좌절의 반복 끝에 이루어졌습니다. 당신은 지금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싸움을 매일같이 이겨내고 있습니다. 오픈 준비로 새벽을 맞고 혼자 주방을 지키며 수백 개의 음식을 만들고 매출 정산하며 한숨과 씨름하고 다음 달 임대료를 계산하며 묵묵히 엑셀을 켜는 그 모습. 당신은 지금 넘어지고 또 일어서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얼마나 많은 날을 그래도 해보자는 생각으로 버텨오셨나요? 그 수많은 날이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었고, 지금 이 라디오를 듣고 있는 당신은 이미 수많은 실패를 이겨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일어선다는 건 대단한 걸 해내는 게 아닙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다시 문을 여는 것, 오늘도 가게를 청소하는 것, 다시 한번 홍보글을 쓰는 것, 다시 한번 손님에게 웃어보는 것, 그 모든 것이 일어섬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반복된 일어섬이 당신을 원래의 자리보다 더 나아간 자리로 이끌어줍니다. 고치글라 힐링 라디오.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넘어졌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잠깐 멈췄을 뿐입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설 때 당신은 어제보다 더 단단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일어서면 그 모습을 본 누군가도 자신의 자리에서 용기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회복은 누군가의 희망이 됩니다. 오늘도 넘어졌다면 잠시 숨을 고르고 다시 한번 한 발짝만 내딛어 주세요. 우리는 그걸 성장이라고 부릅니다.